아이맥 프로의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이 중고 애플 아이맥 프로 이십칠 인치는 파이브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자랑하며 전문가용 작업에 최적화된 인텔 제온 더블유 일사공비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메모리로 복잡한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와 Radeon Pro Vega 오십육 그래픽 카드의 조합은 빠른 데이터 처리와 뛰어난 그래픽 퍼포먼스를 보장하여 창작 활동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전문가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터에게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